그렇죠. 会说一点. 조금 할 줄 압니다만. 그렇죠. 예. 근데 마리는 아까부터 말이 많았죠.
그러니까 말이.
我说汉语 내가 중국말을 하는데, 즉 이런 말이죠. 내가 하는 중국말을 你懂吗?
你懂吗?
예. 왜냐?
懂吗懂吗.
저는 마리의 심리 상태를 이해할 수 있어요. 저도 똑같았어요. 이런 말을 많이 했어요.
懂吗.
저도 한두 달 됐을 때 중국말 조금 한다고 이렇게 깝짝깝짝 거릴 때 돌아다니면서 제 말 알아들으면 그게 이런 거 물어보죠. 내가 하는 말 알아들으면 你懂吗 그러면 예. 짜증나는 사람은 听不懂. <laughs> 뭔 소리야 도대체. 예, 이런 사람도 가끔 있지만
A가 자꾸 마리한테 오는데 따웨이가 자꾸 끼어들어서 중간에 가로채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럼
어.
당연하지.
질투심이
아 진짜 이거 흥미진진한데? 읽을 땐 몰랐는데.
아, 그렇죠.
아니 순서가 그러네.
우리 라오스 얘기 들어보니까 A가 등장하면서 이 사건이 커졌어.
그렇죠. A가.
단장, 수업 시간 이런 얘기 할 건 아닌데 그러니까 많이네 연인.
그래서 <laughs> 아, 미묘한 이 차이를.
자, 봐서 보세요. A를 말하는 끝까지 보세요. 이거 특이해요. 그냥 그래서 여기서 끝내지 않고 똥 여기서 끝냈으면 똥 그랬으면 끝냈는데 이면서 나오고 지금 본격적으로 대화를 시작하려고 그러는데 끝까지 물고 늘어져.
그렇지.
또 호구조사 하네.
예, 또 실제로 그 제 친구가 태국 애가 하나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태국 애가 그런 친구 많지만 유일한 태국 애라서 걔 되게 귀찮아요. 뭐든지 물어보잖아. 한국 사람 그래도 많이 듣는데 걔는 야 녹음해서 가지고 다니더라고. 딱 틀어더라. 어서 泰国人.
아니 그냥 써서 붙여.
<laughs> 뭐든지 물어보고.
말하는 이것도 귀찮아.
또 꼭 물어보는 건 니네 저기 그거 맞냐? 그거 저기
네,
렌야오 트랜스젠더 이거 꼭 물어보고.
트랜스.
근데 한국 사람은 그거 꼭 물어봐요. 성형수술 다 하냐? <laughs> 내가 아는 데는 하나도 없다 솔직히 말해서. <laughs> 안 했지 하나 없지.
나는 너네는 김치 없으면 밥 못 먹냐 뭐 이런 거.
예, 그럼 예. 이 사람도 호기심 충분한 일반적인 중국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대화가 시작돼요. 근데 따웨이 말이 순진하게 말을 해줘요. 따웨이 我是法国人, 저는 프랑스 사람이에요. 我是美国人, 저는 미국 사람이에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대화가 시작되는데 소표위원이 말려주죠. 天他们到了.
<laughs> 내려 시끄러.
그럼 도착해서 请下车吧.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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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근데 생략법이 됐을지 모르겠지만 A가 따라왔을지도 몰라요.
내려 시끄러워 이거야.
A가 제일 아쉬워하겠다.
A가
근데 이게 조금 이 백호주의라는 게 이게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한국도 그렇잖아요.
어.
좀 이제 좀 가난한 사람 무시하고 좀 서양 사람 좀 그렇죠. 중국도 이런 게 좀 많더라고요. 저는 티벳 여행 가는데 어떤 서양 애가 되게 귀찮아가지고 이게 거절을 못 하겠고 거절을 못 하겠는데 자기는 가야 되고 이런 상황을 봤어요. 어떤 상황이냐면 버스를 타려고 나랑 같이 있을 때 뭐 나한테는 안 그랬는데 중국 아저씨가 오더라고요. 뭐 나쁘게 생각한 아저씨는 아니야. 서양 사람은 뭐 처음 본 거야. 그러니까 그런 가서 내가 돈 같은 거 필요 없으니까 뭐 우리 집에서 먹고 자고 하면서 며칠만 우리한테 영어 좀 가르쳐줘. 걔는 가야 되는데 아저씨가 또 이상한 사람 같지는 않고 내가 봐도. 근데 지 딸은 뭐 지 아들 교육생 그렇게 하는데 그 서양이 되게 곤란한 거야. 그런 경험이 좀 있었고, 또 한 번은 얼마 전에 있었는데 중국에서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 그 우크라이나 친구를 하나 사귀었어요. 우크라이나. 여러분 우크라이나 사람 본 적 있을지 모르겠지만 머리가 특별히 금발이고 이 친구 또 이제 락을 좋아하는 친구가 머리 금발 머리 다 길고 있어요. 덩치도 체육도 좋고 전형적인 서양, 완전 전형적인 서양애. 예. 또 우크라이나 미남 미녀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제 그 친구랑 나랑 내가 이제 중국 가게 장사할 때니까 그 친구한테 말을 걸어봐도 잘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너 그럼 영어는 하냐? 영어도 못해요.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말밖에 못하는 거야. 네. 그리고 그나마 나도 락을 좋아해서 같이 락을 막 이렇게 그 친구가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쫄쫄쫄 누구 중국 여자랑 같이 오는데 누구냐 그랬더니 자기 학교 교장 선생님도. 응? 너 뭐 하는데? 선생님 됐대요. 무슨 선생님 하는데? 애들한테 영어 가르친대요 지금. 너 솔직히 나보다 영어 못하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생긴 것 때문에 데려간 거지. 애들 때 그러니까 뭐 좋게 얘기하면 서양 사람들 이렇게 친해지는데 솔직히 영어 못하는 애를 러시아도 한번 가봤는데 러시아 사람 영어 서양 사람이라고 영어 다 잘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원어민 선생님이야? 스페인 사람도 있어.
네, 그런데 이제 생긴 게 너무 그래가지고
프랑스 사람도 있고.
데려다.
예, 좀 씁쓸하게 웃기더라고요. 예, 영어 잘하는 애도 아닌데. 네. 아예 날 데려가서 더 잘할까 싶은 있었어요.
외모가 안 되나.
<laughs> 그죠, 외모가. 예. 근데 지금도 가보면 우리 동네 복도 아파트 보면 파리공을 보면 유치원 애들이 쫙 나와 있는데 중간에 외국 사람이 앉아있어 같이 놀아주고 있어.
외국 사람 많이 있더라.
예, 뭐 굳이 그럴 필요까지 있나 뭐. 근데 뭐 그렇게
가서 큰 소리를 떠들어 그러면 너한테 같이 다닐 수도 있잖아.
미친놈 소리 듣지? 혼자서 미친놈 소리 듣지? 큰 소리를 떠들면.
유치원에 중국어 선생님도 있는
중학생 가르치기 힘들어 죽겠어요.
네.
중학생이 힘들지 유치원생은 괜찮지.
유치원 따라하냐? 안 따라하고 막 그럴 거 아니야.
잘 따라할걸?
같아.
잘 따라할 거야.
저 얼굴에 이너고 그래요.
그러다가 CCTV 찍혀서 뉴스 나와요.
울어.
아도 밖에 이제 된다.
자, 다음 편 더 재밌습니다.
A가 물으면 무조건 대위가 대답을 하네.
예, 그래가지고 마리가 A랑 도망갔는지 몰라도 예, 예, 따웨는 혼자 남았어요.
마리가 없어졌어.
혼자 집에.
어머, A랑 같이 한 거 아니야?
마리 도망갔어. A랑 같이.
응, 천안문에서 혼자 차를 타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A랑 같이.
A랑 갔는지.
A랑 갔어.
이
못 맞았어.
A가 잘생겼을까?
정말 대단한 수.
이 매표원은 남자야, 여자야?
그래서 따위가 우는 건 안 나와 있잖아요. 울면서 표 한 장 주세요. 이랬어요. 그럼 一张票.
안 오네.
저 표현이 불쌍해 보였나 봐. 어디 가는데?
음,
응? 去哪儿? 모교로 돌아가고 있어요.
음,
去语言大学. 여기 외국 사람 많댔잖아요. 去语言大学.
음,
要换车吗? 이건 머리가 남는 차인 거예요. 왔을 대로 돌아가면 되잖아. 뭘 차를 또 <laughs> 갈아타야 되냐고, 그렇죠?
아니, 이제
그렇지.
예. 그러니까 말해주죠. 갈아타야 합니다. 要换车. 在哪换车. 어디서 갈아타야 됩니까? 北京师范大学. 베이징 사범대학교에서 갈아타세요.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 전철역으로 생각하면 편하죠. 그렇죠? 너 어디서 갈아타야 되면 시청에서 갈아타세요. 이런 거 얘기하면 안 하잖아요.
换车,
换几路车 몇 번 버스로 타야 됩니까?
几路车,
726번을 타야 합니다. 换七. 자, 여기 아까도 했지만 그냥 숫자 그대로 읽어주면 돼요. 뭐 726 할 필요 없어요.
6,
음, 7, 2,
TRU 루. 예. 우리 동네에 있는 388, 588, 그렇죠?
5, 7, 2, 6, 6,
예. 303 다 없어졌죠.
6,
옛날에 303, 588, 129번이 세계 확동 3대 차였는데
1,
음,
다 번호가 바뀌었어요.
4, 7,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물어보죠.
갈아타는 것도 다 알아야 되는구나. 나는 거지.
예. 예, 아직까지 저기 여기서는 이명박 같은 훌륭한 시장이 안 나와서 저기 차가 <laughs> 환승 없어요. <laughs> 이명박이 바꿔줬어요. 네, 자, 그 다음에 一张票多少钱? 표 한 장에 얼마예요? 그랬더니 2块. 아, 이 새끼 아까 물어봤, 아, 죄송해요.
음.
아까 물어봤잖아. <laughs> 머리 나쁘네.
아니, 아까는 딴 데서 탄 거잖아.
아니지.
아니에요,
아까는 딴 데서 탄 거지.
아까 천안문에서 탔잖아.
아니,
버스마다.
아니야?
천안문에 가는 거고, 어디 딴 데서 타갖고 천안문에 가는 거.
가는 거고. 그렇지, 물어봐야지.
아니에요, 저 할증요금 없어요.
아니, 할증요금이 아니라 얘가 어딜 갈 때마다 가는 데마다 요금이 틀려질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그 할증요금 없다니까?
그냥 똑같아.
그래, 똑같아요.
아니, 다 똑같아?
어,
그러니까,
아, 베이징 시내는 다 똑같아?
아, 어디 갈아타도?
카라,
갈아타도?
갈아탈 땐 또 돈 내야지.
또 돈 내고.
돈,
예, 예.
근데 그 금액이 다 똑같다고.
그렇죠.
똑같다고?
2번 버스 1번 예.
균일 금액. 음.
거리 뭐 경산세 이런 게 안 하나 보지?
있나? 몰라요.
버스 안 탔잖아, 그럼. 기차만 탔잖아.
아, 근데 시내에서 버스 많이 탔어요.
시내에선 탔겠지.
근데 내가 근데 시내를 왔다 갔다 하는 거리도 뭐 금방이니까 이제.
음,
자, 그러니까 谢谢 고맙겠죠. 슈프리한테 위로를 해줘서. 그죠? 표현이 不谢.
무시해.
근데 우리 아직 재밌는 게 이 책 아직까지 谢谢. 그럼 감사합니다 그러면 괜찮습니다. 미안합니다. 괜찮습니다. 이런 말 안 배웠어요 아직. 그렇죠?
음, 음,
떼보지가 않네.
그렇죠. 이거 좀 이따 나올 텐데. 그렇죠?
음,
신기해. 이게 보통 보면 1과에 나오는데.
음.
콩.
자주 나올, 곧 나와요. 그런 거 곧 나옵니다. 자, 不谢.
시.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 예.
천만이요?
나중에 더 자세히 알겠지만 이 谢谢라고 할 때에 대한 대답이 엄청 많아요.
아, 상황마다?
예, 이게 그 중에 하나인데, 예, 아니 근데 상황마다 습관, 개인 습관 그냥 다 해석이 되고 미안하다는 말도 개인 차에 따라서 여러 가지 종류가 있을 수가 있어요.
아, 습관.
예. 예.
그렇지. 고마워.
谢谢도 예, 예.
그러면 도균이는 말로만 안 들을 거야.
谢谢고마워
얼마나치? 어,
고마워.
500원.
어,
말로만.
谢谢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냥 원래 보통 谢谢 안 하는 것 같아요. 多 앞에 多少 할 때 多谢 많이 많이 감사합니다.
음.
음,
또 시작.
谢谢 very much 이렇게 있고.
그치.
자, 13과 재밌었죠.
예.
어, 어, 한 번 더 들으니까 재밌네.
그래서 내가 이거 13과 수업 처음에 이거 딱 들어갔을 때 학생들이 얼마나 재밌었겠어요.
아, 이거를 했어?
그러니까 되게 막 그때
어,
대신 들어가지고 예, 그때 뿌듯했었어요.
역시. 학원 강사로서 이게 또 숨은 끼를 발견한 거야.
그때 가르친 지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제대로 내려가서.
PhD 그럼 不客气하고 不谢하고 어떤 거 말할까? 그냥 아무거나 쓰면 돼?
그러니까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别客气도 있고 不用客气도 있고 甭客气도 있고 不要뭐 무시하지 말고 나중에 다 가르쳐드릴게요.
응, 응. 不客气. 응, 응, 응. 응. 아무거나 쓰면 되겠네. 다 의미가 없어, 그러면? 다 똑같아, 그냥.
그냥 뭐 개인 취향, 습관, 입에 붙는 거, 착착 붙는 거.
개인 취향, 개인 습관.
우리는 별 말씀은 뭐, 그리고 우리도 같은
짝 붙는 거.
예, 그렇죠. 자, 그러면 예.
이거
저도 잘난 척할 게 그저께 잘난 척할 일이 발생했는데 여러분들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 껴드렸어요.
음.
일단 마치고 <laughs>
말이가 말이 많았지.
예, 여러분들 참 그런 수업 때는 정말 미숙하다고 생각해요.
<laughs>
자,
어,
뭐야?
아, 미숙하다고 보는 그런 태도를.
예, 그 태도를 130페이지를 단어를 읽고 나서 예, 시간이 좀 남으면 예, 제가 그저께 잘난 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말로.
예. 자, 130페이지. 다음에는 14과 딱 깨끗하게 시작할 수 있겠네요. 다음부터는. 따라 읽어주세요. 이성과 경성. 경성 붙었는 게 사실 힘을 빼면 돼요. 그렇죠? 힘을 빼면 돼요. 자, 따라 읽어주세요. 别的，男的，
别的，男的，
난
船上，麻烦，头发，葡萄，
船上，麻烦，头发，葡萄，来了，橘子，什么，凉快，
来了，橘子，什么，凉快。예.
凉快？
발음, 예.
凉。
凉
근데 시원하다 이런 말이에요. 그렇죠? 우리 돈 两块랑 비슷하죠.
음.
2원. 그건 삼성이 그거는 两块. 그렇죠? 이거는 两块.
아, 시원하다. 어우, 야, 시원해. 凉快,凉快,凉快.
两块, 两个,
예, 시원하다. 다음 일단.
别
월량,
자,
的뭐였지?
월량,
그러니까 자주 쓰는 발음. 자주 쓰는 발음. 两, 两과, 아, 两.
两거.
예. 또 나왔어.
两
<laughs> 예, 또 나왔네, 그쵸?
또 나왔어.
凉快,
야,
凉快两个月亮。
两个, 月亮. 예, 여러분 甜蜜蜜 알아 노래 알죠? 甜蜜蜜그거 알잖아요.
음, 음,
근데 사실 이게 등려군이라는 대만 가수가 부른 노래인데
음,
대만 가수예요.
음,
홍콩 가수도 아니고 중국 가수, 대륙 가수도 아니고. 정말 어떤 저의 동료 선생님이 그 가수를 중국 대륙 가수라고 우겨서 정말 반할 뻔한 적이 있어요.
가슴이 많이 아팠어?
그 당시 중국 문화혁명 때였어요. <laughs> 그런 가수
음,
너무했다.
나올래야 <laughs> 아무리 재능이 있어도 노래.
아,
예, 그리고 예.
어,
왜냐면 등려군 같은 가수가 대만 아주 국민 가수로 그래가지고 상당히 인기가 우리나라로 치면 이미자보다 더 인기가 있죠.
음, 이미자,
근데 걔가 국적이 대만이야?
대만 사람이죠.
음,
네, 그리고 이제 개혁 개방이 되면 중국 사람들 그 정서
근데 무슨 스파이라고 뭐 그런 저 혐의도 있고 그랬다던데? 어디
아니 대만 사람이에요. 근데 정서상 중국 사람들 정서에 딱 맞아가지고 그냥 우리 이미자를 국민 가수로 할 수 없죠. 심수봉? 네, 심수봉도 잠깐 여튼 중국에 상당히 국민적인 지금 중국 국민들도 좋아하는 대만
김성훈 아니야. 이미자 정도.
그치.
사람이에요. 근데 그 선생님은 노래 아무것도 모르면서 지가 위엔 다시 나온 잘. 네. 역사를 그러니까 역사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네.
역사에 대해서 좀 미숙했나 보지.
네. 그렇죠.
딴 건 다 똑똑한데.
어, 무섭다, 여기.
근데 그 얘기를 왜 했냐면은 갑자기 TMM을 얘기하면 더 유명한 노래 있어요. 月亮代表我的心이라고. 月亮代表我的心. 잠깐만 불러보도록 하겠어요. 아 노래 아시겠는데 모르는데. 你问我爱你有多深，我爱
어? 들어봤다.
많이 들어본
你用几分。 이 노래 있어요, 이런 노래.
아,
그 노래 제목이 月亮代表我的心 할 때 그 月亮이에요.
영화에도 많이 나오는데?
예, 月亮 아주 유명. 근데 사실 첨밀밀보다 이 노래가 훨씬 더 유명해요.
이게 뜻이 뭐예요?
어, 그 노래
질문을 무시해 왜?
예, 예.
많이 들었어.
그러게.
첨밀밀은 영화 때문에 유명해졌는데, 예, 달이에요.
달, 달.
그 앞에는 달이고 뒤에는
你去想
달,
그냥 달.
想你 去看 달이에요, 달.
달빛? 달빛은 아닌 것 같아. 달.
예, 달이야.
그냥 moon이야 moon. 영어로 moon.
예, moon. 예.
난 달이라고 썼는데 딱 말자가.
달은 나의 마음을 신자이신 나의 마음을 대표합니다.
표시한다. 대표한다.
이 말을 하기 좀 이상하죠?
음.
그러니까
대신해서
우이량.
저 달은 내 마음이에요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그 김현철이 불렀던 그녀가 좋아하던 저 달이 한국판이죠.
아,
<laughs> 예.
아,
아 근데 이게 먼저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김현철 그렇죠.
김현철 아니 김현철.
근데 한국에서는 월량 대표 아적심 이렇게 나와 그냥 한국말인데 사실 뜻은 저 이 노래가.
월량 대표 아저씨.
나중에 이 노래 한번 해봅시다.
좋아, 좋아요.
이 노래 한번 해봅시다. 옛날에 제가 옛날에 중국 학원 강사인데 좋은 노래 해보고 싶어서 야학을 한 적이 있어요. 야학을 했는데 요즘 야학은 옛날 야학과 달라서 <laughs> 아줌마들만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한문 과목을 가르쳤는데 장기자랑 같은 것도 하더라고요.
음,
제가 이 노래 가사를 그냥 한글로 줘가지고 <laughs> 불렀는데 되게 쉬워요.
음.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다음에 노래방 가서 불러봐.
음,
노래방 없을 수도 있고 지금 가르쳐줄까?
음.
아 지금 시간 좀 시간 없죠.
지금 시간이 없어.
이 노래 한번 가르쳐니까 중국 노래 하나 할 줄 알아야지.
맞아.
중국 성 파일러 가지고 뭐 그렇죠.
맞아. 그러죠.
춘이 있잖아, 춘이.
예.
<laughs> 성능 팔.
그러면 예, 다음 시간에 제가 이 노래 가사를 뽑아올게요.
오.
다음 시간에?
그래서 예.
진짜? 다음 시간에?
다음 주, 예, 다음 시간에 뭐, 예.
그 다음 시간에.
일요일 날.
그 다음 시간에.
예.
토요일 날 안 나오고 못 나와요.
아니, 그 다음 주에 해줄까?
응?
왜요? 다음 주 나오고 다음 주도 안 나오려고?
다음 주 연휴다.
다음 주에 뭐가 있니?
4, 5, 6 연휴잖아.
아,
4, 5, 6.
진짜로? 또 놀자고?
그러네.
아니, 유튜브 해야지 뭐.
음.
4일날, 그러네.
아, 참, 참고로 우리
월요일까지 쉬네.
이제 수업은 끝이야?
6월 총회가 6월 25일이에요. <laughs> 오늘 글 올렸.
진짜, 그거는 총회는 어차피 저녁 때 할 거잖아.
아, 저녁 때 하니까 상관없어.
끝나고 가면 되니까.
추억이라 상관없어.
총회가 뭐야?
어?
정기총회.
정모?
그냥 정모, 정모, 정모.
정기총회, 정모.
6월
상반기 정모.
아,
25일?
그럼 다음 주는 어떻게 할 거야?
왜 6월 25일이야?
뭐 계획 없었잖아. 왜 갑자기?
아니, 근데
어, 아니.
6일날 쉬네.
연휴는 좀 쉬어줘야 돼. 이 가정 저기는.
그럼 언제
연휴 때 안 가고 이때 가.
아니, 그러니까, 아, 6월달 언제 쉴지.
나는 맞춰보자고.
맞춰.
4일날 쉬자.
갈라셔?
응.
그러니까.
4일날 쉬자.